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ABC 아산방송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늘은 스마트 아산을 이끌어갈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맞춤형 연합 방과후학교 아산 스마트스쿨의 박준호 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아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아산 스마트 스쿨 운영을 맡고 있는 박준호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아산 연합방과후 학교인 스마트 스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아산 교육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함께 나눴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를 가졌습니다.
맞춤형 연합 방과후학교 아산 스마트스쿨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먼저 그게 어떤 건지 팀장님께 직접 설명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우리 아산시에서 2007년도서부터 시작한 사업입니다. 우리 아산에 현재 그 17개 중학교가 있고요. 또 7개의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물론 외국어 고등학교가 또 하나 있기도 하지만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연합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로 시작을 했고요. 저희가 명칭을 벨트형 교육, 또 작년에는 인재육성반 이렇게 이름을 해서 운영되었습니다. 올해 새롭게 아산 스마트 스쿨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변경해서요, 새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그 중학교 2학년서부터 고등학교 2학년까지 학생들 200명을 대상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그 서울의 강남에 있는 한 고등학교가 주축이 돼서 지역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학교들끼리 만든 연합방과후 학교가 소개가 돼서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의 경우는 그보다 훨씬 오래된 전서부터 그런 비슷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고, 또 많은 그 프로그램이 숙성된 프로그램들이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어서 잘 운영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산 스마트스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공교육과 사교육이 결합된 그런 프로그램이어서 이 학습 지원과 코칭까지 함께 이루어진 자기주도 학습을 이끌어준다고 들었어요. 이 자기주도 학습에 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금년에 그 명칭을 인재육성 프로그램에서 스마트 스쿨로 명칭을 바꿨잖아요. 그 이유가 그 운영에 대한 변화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그렇게 시도를 했습니다. 이제 마침 또 아산이 스마트 아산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게 서로 어울리기도 하는데요. 제가 여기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앞자에 스마트라는 거에서 S는 Self Directed Learning이라는 그 용어로 교육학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입니다. 요즘 자기주도적 학습이라는 뜻으로 내용을 보시면 스스로 방향을 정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인 학습을 하고 자발적으로 공부를 하게끔 만드는 그 학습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매니지먼트는 관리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 혼자 공부하는 자기주도적 학습이라고 하면 혼자 공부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실제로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같이 동행을 해줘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학습 코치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프로그램 중에서 방학 중에는 21명의 대학생들, 그리고 학기 중에는 그 7명의 전임 코치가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습 코치들이 학생들한테 제일 먼저 같이 하는 것은 시간 관리, 그리고 학습 관리를 지금 현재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코치들은 학생들이 스스로 짠 시간 관리, 학습 관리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또 그것이 어려움이 있는지, 또 어려울 때는 어떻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같이 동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A는 and, 그리고 리소스 팀이라고 해서 자원을 개발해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스스로 공부하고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제 개발하고 기획하는 그 팀에 우리가 제가 그 팀의 장이라고 해서 팀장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설명이 굉장히 복잡하고 좀 어려운데요. 그 이유는 그동안에 우리가 그 other directed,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끄는 대로 공부하는 방식에 굉장히 익숙했기 때문에 우리가 학교의 공부도 또 학원의 공부가 됐든 어떤 공부가 됐든 자기가 주도적으로 이끌지를 못했던 거에 익숙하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한다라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 중에 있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스마트 스쿨이 그 프로그램의 내용의 성격은 분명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한 운영을 하고자 지금 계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에 관한 설명을 해주셨는데 본인이 직접 계획을 세우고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더 너무 그 학습량이 많아서 지친다거나 그러기보다 더 의욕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마트 스쿨은 지금 아산 지역 중고등학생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참여하는 학생들은 실제 만족도가 얼마나 될지 또 좋은 사례가 있다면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현재 중학교 2학년서부터 고등학교 2학년까지 선발했고요. 물론 과거에는 성적 우수자를 대상으로 해서 각 학교에서 저희한테 이제 보내줘서 저희가 운영을 했습니다. 올해 굉장히 달라져서 선발 자체에서부터 자기가 어떻게 공부하겠다는 자기계획서를 낸 학생 중에서 의지가 강한 학생들을 중심으로 뽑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좋은 학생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학생도 이제 현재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방학 중에 교과 강좌를 나눠서 가르치는데 스스로 시간 관리, 학습 관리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학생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해보지 않았던 친구들이라 몸에 익숙지 않으니까 하루라도 어겼을 때는 그 다음날, 그 다음날은 저희 학습 코치를 피해 다니거나 또는 그동안의 공부 방법하고 달랐기 때문에 강요된 자기가 계획을 짜야 된다라는 생각에 불만족을 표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작년서부터 이 프로그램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운영했던 학생들의 경우는 지금 현재 익숙해지고 또 본인들이 해보니까 다양한 효과들을 나타내서 올해 이제 새롭게 신청을 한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단계에서 만족도로 이 사업의 성과를 판단하는 건 굉장히 좀 아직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우리가 많은 전문가들이 자기 학습하고 태도 습관을 바꾸는데 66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중학교 2학년, 3학년 학생들은 처음 시작을 해서 지금 시작한 지 한 20, 30일 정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한 30여일 정도는 굉장히 많은 과정이 이제 생겨날 것 같습니다. 좋은 사례라고 하면 제가 요번에 자기 학습 계획서 중에서 한 학생의 소개시켜주고 싶은 학생이 하나 있어서 갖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 학생은 현재 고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그 중학교 때까지 전교 1등을 했고요. 지금도 우리 지역 그 학생들하고 학부모들한테는 그 아주 공부를 잘하는 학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학생이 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를 이 지역을 떠나서 전주 상산고나 그 특목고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론은 아산 지역을 이제 선택을 했고요. 내신을 좀 따보겠다. 그리고 대학을 자기가 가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희 지역에 이제 들어온 학생입니다. 이 학생이 그 지난 1년 동안 받았던 그 교육 프로그램에 새롭게 저희 지원한 내용인데 제가 중요한 부분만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지난 1년간 아산시 인재육성반에서 배웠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지난 겨울방학 때 만난 멘토 선배입니다. 지금까지 자만하고 공부를 안 하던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 해도 내신 성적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적당히만 해왔습니다. 적당히 해도 괜찮은 것 같았으니까요. 적당히 해도 전교 1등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 겨울방학에 정시로 서울대 수의대를 붙은 멘토 선배를 만나다 보니 내가 이렇게 작은 존재였구나, 나는 별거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멘티들이 우물안 개구리처럼 있는 것을 보고 멘토 선생님이 자신이 치렀던 2008년도 수능 수리 영역을 우리에게 주어서 풀게 했는데요. 거기서 저는 40점을 받았습니다. 당시 수능 1등급은 99점이라고 했고요. 전 7등급 수준의 성적이었고 그 위기감은 피부에 직접 닿았습니다. 선행만 막 나가고 복습은 안 하고 있던 저에게 수학 복습의 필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는 시험이었습니다. 엄청난 자존심의 몰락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이 친구가 방학 동안에 상당히 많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많은 이 멘토에게 정말 한번 이겨보고 싶어서 겨울방학 동안에 정말 많은 그 공부를 해서 결과는 언어가 91점, 외국어 100점, 수리 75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결과가 목표치보단 이제 낮았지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시로 서울대를 갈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렇지만 겨울방학 때 자기가 했던 거에 대해서 보람을 느꼈고 자부심을 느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 친구가 마지막에 쓴 게 뭐냐면, 덕분에 자만해서 공부 안 하는 버릇도 없어졌고요. 누군가 나를 가까이에서 지켜봐주는 사람, 수험생의 길을 성공적으로 마친 사람이 곁에 있다는 사실이 저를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학기가 시작되고 조금은 느슨해진 마음을 이번 스마트 스쿨 멘토 프로그램을 통해 회복하고 싶습니다. 이 내용이 이제 저희가 자기소개서를 봤을 때 학생의 성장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예, 성적이 1등이든 또 그렇지 않든 그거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자기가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하는 과정 중에 그 멘토들과 선배들과 또 이 환경에서 자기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저한테는 감명이 깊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지역 출신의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은 이런 바로 학교 선배가 있다 보면 더욱더 자극을 받고 더 많은 와닿는 조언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학생들에게 참 이런 긍정적인 영향도 많이 지금 내려지고 있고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가 되는 아산 스마트 스쿨인데요. 이 2007년부터 아산시에서 지역 교육 역량 강화 사업으로 진행하던 프로그램이 이렇게 바뀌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사실 그 이전에는요, 조금 그 성과가 미흡했다거나 또 많은 예산을 들여서 추진하기에 좀 어려움도 있다, 이런 좀 부정적인 시각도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스마트 스쿨은 예전에 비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고 또 새로워지고 좋아졌는지 이런 점을 좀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인재 육성에서 논란이 됐던 부분이 크게 이제 세 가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공교육을 좀 망친다라는 그 비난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올해 저희가 연합 방과후 학교 형태로 지원을 변경을 했습니다. 이 아산시에서 이 교육에 투자하는 돈이 좀 있는데요. 예전에는 소수 학생한테만 지원한다라는 비난이 굉장히 컸었죠. 그래서 그 돈을 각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공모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학교에서 수준별 프로그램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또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프로그램을 개설하기도 해서 상당수 많은 그 돈을 각 고등학교로 지원금을 내줬고요. 그 다음에 그 부분 중에서 연합으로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 스마트 스쿨을 운영하는 당위성을 갖고 연합 방과후 형태로 저희가 운영 방식을 바꿔서 바뀐 것이 그 첫 번째 하나 달라진 거고요. 두 번째는 선발 방식이 공부 잘하는 학생들만 뽑았다면 올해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개 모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발 방식도 성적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자기주도적 학습 계획서에 대한 자기가 열의가 강한 학생들. 올해는 좀 편했던 게 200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200 210명 정도밖에 지원을 안 했어요. 아마 작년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만 뽑는다라는 것이 아마 학생들한테도 인식이 돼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11명을 전원을 선발을 했고요. 지금 현재 그 학생들을 전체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방과후 학교의 특징은 뭐냐면 수익자 부담이라 그래서 학생들이 일정의 금액을 지불합니다. 우리 스마트 스쿨에서도 전액 예전에는 받지를 않았었는데 올해는 본인들이 내야 되는 적은 금액이긴 하지만 학생들이 부담하는 돈이 이제 내는 방식으로 바뀌었죠.
이 아산 스마트 스쿨만이 가진 좀 강점이라고 할까요? 좀 특색 있는 프로그램들이 몇 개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교과 프로그램을 말씀을 많이 안 드렸는데 드리면 일단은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공부가 달라집니다, 요즘은. 그래서 저희가 학년별로 특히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의 경우는 학습 컨설팅이라는 걸 해서 각 영역에 대한 취약 부분을 저희가 분명히 지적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해야 되는 공부 방법도 저희가 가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모든 학생들이 대부분이 자기 시간 관리, 학습 관리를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학기 중에는 학생들이 굉장히 바쁩니다. 한번 따져보면 이래요. 학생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서 5시 반까지 학교에 있고요. 그리고 잠깐 쉬고 학원을 가거나 아니면 학교에 야간 자율학습을 보통 9시에서 10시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학원을 가는 학생이 있어서 집에 들어오면 1시, 2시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데 저희가 12년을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고3 때 수능 시험을 보면 자기가 원하는 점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가 저희 스마트 스쿨에서 찾아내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이거든요. 요즘은 대학 변화도 많이 됐기 때문에 단순히 교과 암기나 풀이 방식으로 하는 것은 조금 저희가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을 저희가 하냐면 작년서부터 토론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토론은 상당히 많은 것을 학생들한테 얻게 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학생들이 말싸움, 같은 거를 기대를 하고 이제 이 토론에 임했는데, 저희가 하는 방식은 국제 토론 방식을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영어로 하는 것만 제외하고는 그 국제 토론 방식하고 이제 같은 건데요. 학생들이 각각의 그 입론을 하고 거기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고 각 역할에 따라서 그날 와서 추첨하는 대로 주제에 대해서 본인들이 접근하는 것을 우리가 그 배우게 됩니다. 한 3개월 정도는 운영 방식에 대한 그 익숙함을 좀 배우는데 저희가 주력했고요. 저희가 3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중학교 3학년, 뭐 고등학교 2학년 이렇게 단계별로 수준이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굉장히 그 깊은 부분까지도 그 문제를 찾아내고 그거를 해결하려는 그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토론 수업은 올해도 다시 시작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그런 기대를 또 그런 교육학과를 기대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건축학 개론이라고 해서요. 저희가 토요일마다 학생들한테 그 12가지 단계별로 그 건축을 통한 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교육개발원에서 추천한 프로그램이에요. 그 건축학 교수님들이 한 12분들이 모여서 건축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교육을 어떻게 시키면 좋겠느냐라는 그 아주 좋은 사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초청해서 지금 지난주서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직접 가르침 받았던 내용을 다시 또 전달하면서 더 배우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요즘 학생들의 학력 증진뿐 아니라요, 이 바른 품성을 위한 교육도 참 중요시되고 있어요. 학교 폭력도 참 많은 문제가 되고 있고, 이 머리만 스마트한 것이 아닌 마음도 스마트한 학생들의 인성을 위한 교육도 갖추고 계신지 여쭈고 싶습니다.
저희 스마트 스쿨을 제가 그 인재 육성 포함해서 3년을 운영을 하는데요. 느낀 것은 학생들한테 절대 폭력성이 나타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자기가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학생들한테는 그 어떤 갈등 같은 내면의 갈등은 있을지는 있어도 친구들하고의 관계 또 그거를 폭력으로 표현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성 프로그램이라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따로 갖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아리 활동, 또 자기의 꿈과 진로를 찾는 그 진로 찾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찾는 거죠. 자신을 찾는 거에 두 번째가 상대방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알고 싶으면 상대방의 마음도 알고 싶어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가 그 학생들한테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그 대화법도 해보고요. 그러면서 상대방하고 내 친구, 저하고 자기 신하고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운영하면서 저희가 매년 그 저희가 발표회를 갖거든요. 발표회 때 그 친구들하고 했던 프로젝트 발표회를 그 통해서 학생들이 그 자기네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아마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그 학생들한테 인성적으로 그 보여지고 있고요. 참고로 저희 같은 경우는 지역 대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나왔던 이런 지역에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기가 사실은 아르바이트로 시작을 했는데 우리 학생들하고 그 관계를 갖다 보니까 자부심도 느끼고요. 또 오히려 학생들을 그 진심으로 자기가 그 대할 수가 있어서 마음을 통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 대한 자부심도 느껴지고 또 우리 공동체에 대한 그 자부심도 느껴져서 그런 것들이 그 합해져서 아마 좋은 학생들한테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팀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학생들도 열심이고 또 그 함께 하시는 코치님이나 선생님들도 굉장히 각별하게 열의를 가지고 함께 하실 것 같은데요. 팀장님께서 오랜 시간 또 교직에 몸담고 계셨잖아요. 이 학교 생활뿐 아니라 이 방과 후 학교까지 열심히 임하는 학생들을 보면 참 예쁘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 것 같은데 좀 보람도 많이 느끼시고 할 것 같아요.
네. 작년에 그 논란이 됐던 시기에 제가 사실은 조금 심적으로 괴로워서 그만둘 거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어떤 그 아이를 업은 어머니하고 또 중학생 아들하고 또 우리 스마트스쿨 대상자인 학생 셋이서 저를 찾아왔어요. 어머니가 걱정이 되신 것 같아요. 이 스마트스쿨이 없어질까. 우리 아산에 있는 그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내용을 사실 들여다보면 집안이 굉장히 그 부유하거나 또 그 학생들이 뭐 그 아주 편한 생활을 하는 학생들보다는 사실은 굉장히 가정이 어려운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면 단위에 있는 학생들도 있고요. 굉장히 골고루 각 학교에서 열심히 해서 노력을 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런 학생들을 한데 모여서 꿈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동안에 그 학생들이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려면 사실 그 비싼 과외를 받거나 아니면 외지로 나가서 그 지불해야 되는 비용을 사실은 이 시 예산을 갖고 한 거잖아요.
그런 학생들이 열심히 시에 대한 그 감사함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걸 봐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저한테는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 학생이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그리고 그 동생도 스마트 스쿨에서 공부 좀 해보고 싶다고 지금 중학교에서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학생도 있고요. 또 뭐 코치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모두가 이 지역 각 고등학교 출신들이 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갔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데 가서 봉사하는 것보다는 우리 지역에 와서 우리 후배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다고 오는 학생들이 방학 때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보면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보람되고 저 개인으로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선 이 스마트스쿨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으리라 기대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산 스마트스쿨의 앞으로의 비전이나 목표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요즘 학교 형태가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변합니다. 그 공교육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하는 그 대안학교도 생기기도 하죠. 지역 경쟁이 요즘은 교육 경쟁인 것 같아요. 아산 지역이 보다 좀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아산에 있는 교육이 굉장히 그 활성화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산 스마트 스쿨이 한 부분을 좀 맡아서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제 바람이 있고요. 저는 이 프로그램이 처음에는 교과 성적을 목표를 높이기 위해서 나타났고 앞으로도 분명히 그 학생들의 그 학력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하지만 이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이 프로그램을 보고 싶어요. 미국의 그 마그넷 스쿨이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도 이 특목고 선발돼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만 또 우수한 학생들만 그 영재교육을 프로그램을 해서 그 성공시키는 학교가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학생들의 개별적인 거를 찾아주고 그 개별의 수준을 높이는 방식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도를 해서 성공을 시키는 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산 스마트 스쿨이 그거를 못할 리가 없겠죠. 지금 저희가 추구하는 것이 학생들이 저희가 졸업 과제를 사회정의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흔히 영어로 얘기하면 Social Justice Project라고 해서요. 고등학교 2학년 정도가 되면 이 아산 지역에 나타나는 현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인에 대한 처리에 대한 문제, 뭐 환경에 대한 문제, 또 아산시가 갖고 있는 교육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그 학습 계획 중에 그 택하게 하고 자기가 사는 주변에서 그거를 연구하고 찾아보고 또 질문도 해보고 또 그곳에 가서 자기가 직접 체험도 해보는 기회를 갖게 해서 이 학생들이 졸업할 때 되면 <clears throat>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해결 방안까지도 만들어내는, 그리고 그거를 자기가 그 학생이니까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그거를 제출해서 자기가 이 졸업 증서로서 낼 수 있는 그거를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되려면 단순히 교과 성적을 높이는 학생이 아니라 정말 지역에 대한 이해도 많아지고 또 때로는 지역을 비판하기도 하고 학생이니까 지역에 대한 그 어려운 것들을 더 학생의 시각으로 찾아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수용하다 보면 아산 스마트뿐만 아니라 아산 교육이 점점 그 역량이 커지고 좋은 프로그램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거기에 단순히 몇몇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 아산시장님이 적극적으로 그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프로그램이 저는 운영되는 데는 시장님의 역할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은 관여를 안 하세요. 어떻게 프로그램을 하라고 그 세부적인 거를 지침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큰 틀에서 그 저희한테 맡겨주시고 거기에 맞게끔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지역에 있는 교장 선생님들 또 교육장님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그 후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이게 잘 이루어진다면 정말 보다 좋은 프로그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산 스마트 스쿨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우리 학부모님들과 또 많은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전하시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산의 학부모님들 그 아산 교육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산 지역의 교육이 딴 지역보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지자체에서 또 교육 전문가들 또 관계자들이 굉장히 아산 교육이 발전되기를 노력하고 있어서 믿어주시고 또 자녀들에게 힘을 주시면 아마 그 자녀들이 이 지역의 인재가 돼서 아마 큰 일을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시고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